네.
어디 갔다 왔어?
어.
얘가 뭐야?
아니, 안 열릴 때가 있거든.
응.
핸드폰 있어도.
예.
그래서 나는 그러려니 했지.
어디 갔다 왔어? 잉크 <laughs> 어디 갔다 왔냐니까 잉크 하고 있어?
잉크, 잉크,
리아, 어디 갔다 왔어?
잉크, 잉크,
응, 어디 갔다 왔어? 응? 응? 어디 갔다 왔어? 어디?
땅, 구개.
응? 어디? 리아, 리아, 어디 갔다 왔어?
어디 갔다 왔어요?
마트 갔다 왔어? 마트? 아기상어 있어. 아기상어. 리아? 에이, 할아버지하고 얘기 안 해? 할아버지 삐진다?
예지구,
얘기했고? 응. 아기상어 있어.
아지다.
아기상어. 여기 있네. 응.
이건 아주 아가네.
어, 마트 가서 뭐 했어? 이래 봐야지, 할아버지 봐야지. 리아, 리아. <laughs> 응?
따뜻해요, 부지. 따뜻해요, 받아지고.
뭐가?
따뜻해요, 받아지고. 따뜻해요.
따뜻해?
네.
방바닥이 따뜻하다고?
응.
어휴, 따뜻하니까 좋아? 어?
네.
마트 가서 뭐 엄마가 맛있는 거 사줬어?
응.
뭐? 뭐 먹었어?
나, 맞아도 엄마 따라타고.
응? 응? 응?